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소는 출애굽기 구 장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내가 너를 살려둔 까닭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구 장의 말-, 구 장의 말씀에서는 다섯 번째 재앙인 짐승의 주-, 죽음과 여섯 번째 재앙인 지-, 종-, 종기, 그리고 일곱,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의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여호와께서는 모세 할아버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파라오에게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모세, 그러니까 이 재앙의 다섯 번째 재앙인 짐승의 죽음은, 짐승은 이집트의 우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우상을 멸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어, 재앙은 종기는, 어, 오, 어, 큐에이 오백육 번에 보시면요, 이 질병은 아주 무서운 질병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질병이며 힘든 질병이며, 어, 죽을 것 같은 질병으로 재앙을 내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일곱, 일곱 번째 재앙은 번개와 우박입니다. 이것으로 재앙을 내리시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라오는 이러한 재앙을 받고 이 재앙을 할, 재앙이 내릴 때에는, 어, 자신이 알아듣겠다고, 알겠다고 말하지만 재앙이 끝난 후에는 다시 마음이 완악해지고 고집을 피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어, 온갖 벌을 내릴 것이다. 십사, 시, 어, 나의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를 살려둔 까닭은 나의 능력을 너에게 보여주어 나의 이름을 모든 땅에 두루 퍼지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 하시기 위하셨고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알리기 위한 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시, 이 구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파라오에게, 이집트, 이집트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한 재앙을 내리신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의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 내가 너를 살려둔 까닭은 나의 능력을 너에게 보여주어 나의 이름을 모든 땅에 두루 퍼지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목적과 목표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어떠한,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나에게 축복이 있습니까? 아니면 저주가 있습니까? 재앙이 있습니까? 그 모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든 땅에 두루 퍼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상황과 지금 나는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어, 상황으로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지 않고 저주 가운데, 재앙 가운데 있습니까? 나는 나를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노라 하면서 저주 가운데 있진 않습니까? 내 마음이 완악하진 않습니까? 고집을 피우고 있진 않습니까? 나의 가족이 저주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모두 믿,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아닌, 천국이 아닌 지옥의 가정이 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전하고 그 전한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을 이름을 높여드리고 그 하나님을 전하는, 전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재앙 가운데서, 그 저주 가운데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의 말씀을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까? 내가 고집 피우고 내 생각으로, 내 판단대로, 내 마음대로 그 말씀을 듣고 있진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듣지 못하고 나는 잘한다고, 나는 난 잘하고 있다고, 나는 내가 잘났다고 나의 고집을 피우고 살고 있진 않습니까? 그것이 재앙이고 그것이 저주이고 그것이 지옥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나는 깨닫지 못하는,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진 않습니까? 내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는 어떻게 듣고 있는지를 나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재앙이 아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온 땅 가운데 퍼지기를 원하신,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로 인하여 그렇게 이루, 이루어지시길 원함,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계획으로 살고 있는지를 나, 나를 돌아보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의 고집으로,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한 예배로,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날이 되어서 재앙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저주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여 전도하여 열매 맺는 우리 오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